이런 꽃게는 진짜 시장표 맞죠? 자, 안녕하세요, 해루뻘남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꽃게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있잖아요, 방생 사이즈가 있는데 방생 사이즈가 육 점 사 센티미터 이상만 잡아야 돼요. 그 이하를 잡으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오늘 도구가 있거든요. 꽃게를 잡으려면 집게를 사용해야 됩니다. 자, 뜰채를 사용하게 되면 불법이라서 안 되고 집게를 이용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물 색깔이 너무 좋습니다. 오늘 만통을 할 수 있을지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꽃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시죠? 짠! 이야, 잡았습니다. 이야, 큽니다. 육 점 사 센티미터 넘네요. 저기 꽃게 모래 속에 들어간다 했죠, 제가. 자, 모래 속에 들어가니까, 자, 잡았습니다. 꽃게야 놀자. 자, 원래 제 별명이 뻘딱기였거든요. 이게 원래 뻘딱기잖아, 뻘딱기. 이 정도, 오, 육 점 사 센티미터 충분하죠? 모래 속에 들어간 꽃게 잡아보겠습니다. 아, 집게라 좀 잘 안 잡히긴 하네요. 그래도 잡았습니다. 여기서 큰 걸 찾아내기가 여간 까다로워요. 이거 육 점 사 센티미터 안 되는 것 같아요. 가, 저리 저리 가, 저리 가. 육 점 사 센티미터 넘은 거 잡았습니다. 아직 카운터는 안 할게요. 어디냐, 숨어 있잖아요. 이놈! 아, 작아. 작아서 살려줄게요. 아, 꽁치야 안녕. 꽁치야 안녕. 일단 사시랭이들 밖에 없거든요. 육 점 사 센티미터 이상 되는 거는 잡긴 했는데 대왕 사이즈들이 없어서 좀 더 찾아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하겠습니다. 맛조개가 이렇게 서 있다고. 자, 봐봐요. 뽑아 볼게요. 보이시죠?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왜 이렇게 맛조개가 서 있지? 오늘 서 있는 맛조개 많네. 자, 뿅! 살려주겠습니다. 대마 쪽에 서 있어. 대마 쪽에. 맛조개 봐보세요. 죽었나? 맛조개. 이야, 금방 잡네. 자, 한 방에 잡아야 됩니다. 이런 거는. 꽃게 여러분. 꽃게 선생. 아, 이거 사이즈 작아. 작아 살려주고. 사이즈 큰 거. 아, 자, 잡을 만한 거 있습니다. 저 보이시죠? 저렇게 꽃게들이 다 몰려 있네요. 일단 작은 것들은 살려주고, 좀 애매합니다, 사이즈가. 사이즈 큰 게 있어. 숨어봤자지 니가. 일로 와. 이렇게 날아다닙니다. 이 줄 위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이런 줄에 딱 걸려서 못 가고 있는 것 같아. 보니까 어, 여기 큰 놈 있죠? 시장표, 시장표 착 잡았습니다. 어, 망둥어도 있네요. 망둥어. 서대, 오, 서대, 서대, 서대. 아, 그래도 이거 가시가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. 이거 살려줄게요. 잘가. 커서 와라. 후, 꽃게. 이야, 잡았습니다. 시장표. 큰 것만 해서 잡습니다. 작은 거는 저는 안 잡습니다. 몇 마리냐? 다섯 마리 넘었죠? 자, 꽃게 큰 놈. 자, 꽃게. 자, 꽃게들이. 오, 다시 새우, 대하. 오, 다시 대하 어디 갔어? 너무 빠른데? 뭐 들어갔냐? 꽃게 큰 거 있습니다. 이야, 큽니다. 살이 통통. 꽃게 큰 놈 잡았습니다. 자, 자, 또 잡았습니다. 통통합니다. 통통한 꽃게 많이 놀고 있네요. 근데 작아서. 자, 이놈 무릎 높이까지 와야 꽃게가 있네요. 시장표 꽃게 잡았습니다. 자, 엄청 크네요. 꽃게 또 있어요. 꽃게 또. 자, 큰 꽃게. 이야, 사이즈 장난 아닙니다. 큰 꽃게만 가지고 노립니다. 저는 꽃게. 자, 큰 거. 자, 시장표는 이미 달성했어요. 큰 꽃게. 이야, 큰 놈 엄청 빨라요. 잡았습니다. 자, 후! 잡았습니다. 후! 자, 자, 오늘 이렇게 꽃게들이 널려있네, 널려있어. 꽃게 큰 게 안 보여요. 작은 거는 다 살려줍니다. 저는. 꽃게. 꽃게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딱 팔 벌리고 있었거든요. 작아 살려줍니다. 오우. 아. 아우, 나이스 샷. 넌 내 거. 자, 하나 더. 오, 너도 내 거. 너, 아, 사이즈 애매해도 살려주겠습니다. 자, 저기 있습니다. 자, 시장표. 넌 내 거. 시장표입니다. 시장표. 어? 숨어봤자지. 자, 한 마리 잡겠습니다. 득템. 자, 큰 꽃게. 자, 보이시죠? 착. 잡았습니다. 자, 꽃게 착 잡았습니다. 이렇게 잡는 거죠. 자, 꽃게는 이렇게 앉아 있어요. 또 잡습니다. 이런 꽃게는 진짜 시장표 맞죠? 와! 여기 있어요. 아, 너무 커가지고 집게로 안 집혀요. 자, 야, 자, 이렇게 크다고? 자, 들어 올리겠습니다. 우와, 몬스터 꽃게 보셨죠? 몬스터 꽃게. 이야, 저런 꽃게는 어이 잡기 힘들어요. 와, 저 처음 보네. 시장, 시장 꽃게보다 더 큰 거 잡았네. 야, 자, 한 마리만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보니까 큰 꽃게들은 발목하고 종아리 사이 부분에 많이 있네요. 그러니까 지금 제일 큰 것만 많이 잡은 거 보면 종아리 사이에 엄청나게 많이 잡은 것 같아요. 간조 시간이 돼가지고 저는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